고맙습니다. 대구를 자주 왔다 하지만 참 대구 사람들 볼 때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어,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또 빠짐없이 또 대구에 왔습니다. 어, 앵콜 공연까지 연초에도 해봤기 때문에 어, 비교적 빠른 시간 내에 여러분을 다시 모시고 컴배트라는 주제로 여러분을 모시게 됐습니다. 어, 단풍이 절정이라고 들었습니다. 아까 뉴스를 보는데 어, 대구도 여지없이 어, 아무래도 서울보다 더 따뜻한 곳이기 때문에 어, 오면서 바깥 풍경을 잠시 보며 젖었습니다. 어, 예쁘더군요. 어, 오늘, 오늘 주말을 맞이해서 많이들 놀러 갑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이 어두컴컴한 이 극장을 찾아주셨습니다. 어, 얼핏 밝아 보이고 어, 젊으신 분들도 많이 보입니다. 오늘 우리 더 어린 친구들은 아마 예전의 모습, 너튜브에서 나의 예전 모습들을 보면서 그래도 한번 이 노친네가 여전히 세월이 흘러도 어떻게 노래를 하는지 그거를 눈으로 확인하고자 봐서 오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아니면은 가족과 아이들의 손을 잡고 어머님, 아버님, 그리고 연인, 아니면은 그도저도 안 되는 혼자 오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오늘 어찌됐건 잠시나마 고민이 있으신 분들, 힘드신 거, 스트레스 받았던 거 잠시 내려놓으시고 두 시간 동안 저희에게 모든 것을 맡겨주시기 바랍니다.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작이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아주 적극적이시군요. 느낌이 좋습니다. 그 잠시 멘트 없이 노래만 불러드렸습니다. 어, 공연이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어, 모르는 노래, 아는 노래, 지가 부르고 싶은 노래 이렇게 해서 섞어서 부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요청에 의한 노래, 신곡들이 물론 섞여 있긴 하고 생소한 노래들로 들리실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현장에서 들으시니까 좋으시죠? 예? 그래요. <laughs> 자, 어, 그렇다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계속해서 모르는 노래만 부를 거라고 그, 그러지는 않습니다. 아, 뭐 한두 번 장사한 것도 아니고 이십사 년을 해봤습니다. 어, 굉장히 공연을 하면서 레퍼토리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행사용, 또 장터용, 어, 또 백화점용 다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두 시간 순수하게 어, 저희들의 정규, 정규 콘서트, 여러분이 비싼 돈을 지불하고 우리를 보고 잤다고 오신 이 정규 콘서트에 손님들을 언짢게 해서 보내드릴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그래도 분위기를 유하게 더욱 만들어가기 위한 작업 중에 하나가 누구나 다 아는 노래, 남의 노래를 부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이 노래를 경연에서 불렀습니다만 이제는 그 선배님께 죄송하지만 이 노래는 제 것입니다.
죄송합니다. 가사가 두 번 틀렸습니다. 일 절 가사를 불러버렸습니다. 에, <laughs> 네. 예, 들어가서 애들한테 혼나겠습니다. 예. 자, 그, 어, 이게 공연을 진행해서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 좀 이따 이제 이 부 순서도 해야 될 텐데, 이 부에 어찌 보면은 이 부 분위기를 이렇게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하는 의미의 좀 헤비한 곡을 잠깐 해보겠습니다. 어, 이천일 년도에 이 노래를 발표를 했을 당시 그 앨범 안에 들었던 노래 중에 가장 어찌 보면은 뭐 진행상 어찌 보면 어떤 사람들은 이게 누가 부르라고 부른 노래냐 하시지만 또 저희들의 장르 특성상 하고 있는 음악이 헤비메탈이기 때문에 어, 지금은 젊은 동생들이나 애들이 저희들이 추구했던 그런 음악을 하고자 하는 사람도 없고 너무 많이 바뀌었고 또 해체되고 어, 그 명맥을 유지할 만한 친구들이 많이 보이지가 않아서 어, 좀 개탄스럽긴 합니다만은 어, 제가 그 명맥을 유지하기 위해서 무슨 지킴이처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요. 지가 좋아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어, 떠돌아다니는 영상만을 보시지 마시고 오늘 라이브로 즉석에서 보여드립니다. 잠깐 들어갔다 쉬었다 나오겠습니다. 다시 힘을 비축하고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아까 요령껏 한다고 했는데 아까 낮에 힘을 너무 많이 빼버렸네요. 어, 어, 하지만 오늘 목소리 컨디션은 좋은 것 같습니다. 관건은 나이에서 오는 이제 그 체력에 관련된 건데, 어, 여러분이 기를 더 불어넣어 주신다면 없던 힘도 생깁니다.
오늘 저와 같이 동행을 해준 제 동생을 소개합니다. 어, 많이들 낯이 익은 얼굴입니다. 어, 히든싱어가 처음 생겼을 때 어, 그 인연이 되어 결국은 가수의 꿈을 이루고자 해서 군대까지 군 복무를 무사히 잘 마치고 앨범을 내며 같이 활동 중에 있는 제 동생이 되었습니다. 원킬 곽동현 군입니다. 나도 좀 살자. 아, 너 나랑 한두 번 한 번 맞춰. 너 지금 또 보면 이 노래 죽어나. 자, 이번 노래를 아, 노래를 많이 불러드리면서 채워드렸으니까 잠깐 어, 뭐 할 말은 딱히 없습니다. 그냥 주저리 주저리 하면서 생각나는 대로 그냥 얘기하다가 노래 좀 하고 하렵니다. 죽었어. 오늘이 십일월 삼일이니까 어, 저보다 연배이신 분들 앞에서 이런 말씀드리기 좀 죄송합니다만 어, 제가 이제 내후년이면 이제 반백년, 이제 오십이 됩니다. 어, 어찌 보면 어, 예, 누구나 다 자신이 처한 상황에서 모두들 열심히 살고 계시겠습니다만 어, 저의 직업은 사람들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것도 있지만 위로도 해드리고 기쁨도 드리고 즐거움을 더 드릴 수도 있는 그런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어, 이십사 년을 해오면서 수많은 공연과 많은 사람들을 대했습니다. 어, 이렇게 되고 싶어서 어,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성격을 바꾸고 사람들 앞에서 처음으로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면서 아버지한테 허락을 받기까지 무려 오 년이라는 세월을 보냈습니다. 어, 저도 부모님께 보호받고 살다가 저라는 사람의 열아홉 살 때 서울은 꼭 외국 같았습니다. 어, 무섭고 더 잘나고 예쁘고 멋진 그 틈바구니에서 그때는 오디션도 없었고 가진 재주를 가지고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아야 하는데, 어, 저도 똑같이 무명생활을 한 칠 년을 했지요. 어, 여러분도 젊으신 분들도 모두들 다 자수성가하신 분들도 그러시겠지만은 각자 분야에서 뭔가가 꿈을 이루고자 노력을 할 때 가장 어렵고 불편하고 힘든 것이 바로 내 몸이 힘든 게 아니라 정신적으로 부모님께 죄송해서 그렇습니다. 어, 근데 저라는 사람은 절망이라는 단어와 포기라는 단어를 아예 없애고 사는 적이 오래됐습니다. 어, 세상에 태어나고 재주가 없는 사람은 없어요. 자신을 개발을 안 해서, 아이가 아니라 여이를 말하는 겁니다. 개발을 끊임없이 해내야, 어, 자신이 처한 인생이 금수저가 아니라면은 그런 인생을 사셔야 하고, 연일 요즘도 많은 뉴스 보도를 얘기할 필요 없이 그러면 정치적으로 들어가 버리니까 어, 많이들 실수하고 사고를 치는 몇몇 사람들 보지요. 저희 직업에 있어 저희 분야에서도 사고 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 근데 제가 이제 내후년이면 오십인데 어떤 사람들이 예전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동양인은 메탈을 추구하고 있는 락 가수는 오십이 넘어간 노래를 못한다. 락을 추구할 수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년 뒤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그때는 믿어주시겠습니까? 저는 제 선배들도 목소리가 어쨌든 저쨌든 저는 핑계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가 좀 이상한 사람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지금도 이십사 년째 해오면서 이 장르가 너무 좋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유일하게 잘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만 팠기 때문에 제일 잘할 수 있다고 자칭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락이라는 장르이기 때문입니다. 어, 앞으로도 제가 가장 신기하고 즐거울 때가 여러분의 반짝거리는 눈을 보고, 지금은 오히려 더 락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다들 몸 치장하기 바쁘고 춤부터 배웁니다.
악기를 먼저 잡으려고 하지 않고 자기 개발에 있어서 다른 곡을 추구하고자 합니다. 그렇지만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는 하지만은 포기를 할 수는 없었기에 어, 여러분이 계속해서 저를 찾아주시는 한 저는 내후년, 그리고 제가 이십 대 때 데뷔 때부터 했던 말이 있습니다. 제가 나중에 육십이 넘어가서 또 무대에서 노래하는, 노래를 할 수만 있다면 성인가요의 전유물처럼 되어 있는 가요 무대에서 제가 최초로 락을 연주하고 대가리를 흔들면서 노래를 할 겁니다. 그리고 남아일은 중천금이라 그러지요. 자기가 많은 사람들한테 선언하고 얘기를 약속을 한 이상 저는 무대에서 죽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그럴 것이고 제 누군가가 저의 목을 비틀지 않는 한 제가 밥숟갈 들는 힘만 있다면, 무대가 허락이 된다면, 저를 찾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가수는 스포츠 선수들하고 달라서 은퇴라는 건 없습니다. 어떤 양반들은 은퇴를 하시는데 저는 좀 생각이 참 다릅니다. 그분을 폄하하듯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절대 아니다. 제 생각에 그렇다는 겁니다. 어, 지금 앨범이 조금 늦어지고 있지만 예전처럼 정규 앨범을 자주 내지는 않지요. 많은 가수들이. 상황이 그렇습니다. 그거를 일일이 제 개인적인 어떤 그러한 핑계, 핑계 아닌 핑계를 대며 얘기 드릴 수는 없으나 저의 앨범을 좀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은 정말 죄송합니다만은 약속을 못 지켜서 죄송합니다만 내년 초로 조금만 미루겠습니다. 미니 앨범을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요. 어, 내년에는 반드시 무슨 일 있어도 내년 투어 첫 시작은 발매 기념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선언을 했으니 무슨 일이 있어도 약속을 지키도록 할 테니까 한 번만 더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 좀 쉬려고 노래, 얘기를 하더니 너무 길어져 버렸어요. 자, 그 두서가 없었습니다만은 잠시 쉬고자 해서 없던 말을 지어내가지고 어, 갑자기 여러분들과 공연을 하면서 여러분의 모습을 보면서 갑자기 울컥하며 생각이 났던 얘기를 좀 했습니다. 어, 요번에 불러드릴 곡 우리 어르신도 제 노래 중에 요 노래는 아시리라고 믿고 이 절 부분은 여러분에게 마이크를 드릴 테니 좀 도와주십시오. 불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까지 저희와 함께 해주셨습니다. 저희와 함께 땀을 흘리셨고 저희와 함께 소리 지르셨습니다. 저희들 공연 같이 해주시느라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오늘 여러분을 모신 자리가 여러분 가슴속에 깊이 남길 바랍니다. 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내년에도 저희는 이 모습 그대로 또 옵니다. 내년에는 저희가 또 여러분께 어떤 행보로 여러분께 어떤 즐거움을 선사해드릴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만 한 가지 중요한 건 어, 비장한 각오를 가지고 좀 더 정진할 것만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더 많은 분들과 함께 더 멋진 무대로 꾸밀 수 있도록 저희도 내년을 기약하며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부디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지금까지 곽동현 군과 김경호 밴드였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언젠가 울며 넌 말했었지. 사실 내가 두렵다고. 사람들은 가장 아끼는 걸 제일 먼저 잃는다고. 하지만 미리 겁내지는 마. 어떤 준비도 하지마.